빰빠밤.
관함뉴스.
안녕하세요, 관함입니다. 네, 퇴비를 주려고 퇴비를 사요. 네, 200포를 샀는데 어린 나무에 주기 위해서 샀는데요. 네, 두 포당, 아니, 두 개, 두 나무당 한 포 이렇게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싣고요. 네, 이렇게 싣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갈게요. 네, 이렇게 두 나무 사이에 넣어주고, 네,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일단은. 괜찮겠어요? 저 끝부터 저 뒤부터. 네, 땅이 와르르 날 거예요. 이 자식아. 딱 맞다.
네, 이렇게 일단 잘라주고 요거를 나무 두 개에 해서 넣을 겁니다.
배우면서 배우는 거지 뭐.
시작했어.
이렇게 퇴비 두 포, 두 나무당 한 포씩 놨습니다. 네, 다 잘라 놓고요. 아웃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예, 이렇게 군데군데 이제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퇴비를 좀 일찍 주면 더 좋았을 텐데, 에이, 돈도 없고, 예, 뭐 하다 보니까 좀 늦어진 경향이 좀 있는데, 뭐 지금이라도 상관없어요. 뭐 언제 주든 상관은 없습니다. 퇴비가 이제 약이나 뭐 이런 거는 시기에 맞춰서 딱딱딱딱 줘야 되지만, 예, 퇴비는 뭐 줘도 되고 안 줘도 되는 거예요. 예, 쑥쑥 자라기 위해서 이제 주는 거기 때문에, 예, 뭐 굳이 언제 줘야 된다, 언제 줘야 된다 하는 그런 것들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뭐 겨울 때 주면은 좀 그렇고, 예, 일단 자라나는 시기 봄, 여름 중에 뭐 아무 때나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늦어가면 이제 더우니까 일할 때 덥기 때문에 좀 한 개인적으로는 한 4, 5월 달에 주는 거를 추천드려요. 예, 뭐 저는 조금 늦어가지고 6월 말 7월 초 되는데, 예, <laughs> 되게, 예, 덥습니다. 예, 일단 이렇게 덥고요. 이제 나무에 이제 두 나무당 하나씩 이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우고 있어요. 그렇지. 아, 유한아, 역시 잘하네. 어?
이 정도면
반 조금 더 비워야 될 것 같은데.
옳지.
이 정도 됐나?
어봐. 됐다. 됐다. 이렇게 반 비워주고요. 이렇게 마무리로 이런 식으로 해주면, 예, 나 귤나무 하나에다가 이렇게, 잘하고 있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두 개씩 뿌려주면 돼요. 예, 이렇게. 아, 일요일 날을 맞아서, 예, 우리 유한이가 열심히 이제 하고 있는데, 중간에서 잘라서 그렇게, 예, 비워주세요. 옳지. 됐다. 옳지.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예, 이렇게, 예, 해서 장화를 신고 이렇게 잘 해주세요. 예, 나머지 이렇게 다 비워주시고요. 예, 두 개당 이제 한 포를 주는 거기 때문에 나무 두 그루당 한 포를 주는 거라서, 예, 한 포당 하나 줘도 되고요. 나무 하나당 하나씩 줘도 되고, 뭐 더 줘도 돼요. 예, 이거는, 예. 근데 뭐 비용이나 이런 거를 생각하면 뭐 솔직히 비싸지는 않지만, 예, 그 돈도 이제 생각을 해야 되겠죠. 예. 예, 이렇게, 예, 열심히 도와주고 있습니다. 요한이. 예, 이렇게 해서, 예, 퇴비를 뿌리고 있고요. 예, 여기 정확히 뭐 얼마나 줘야 된다 이런 규정은 없습니다. 예, 그냥 자기가 맞게 이제 뿌리시면 됩니다. 예, 지금까지 권암이었고요. 예, 퇴비 뿌리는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빰빠라밤 빰빰빰빰빠라밤.
관암뉴스.